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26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씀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이 샘의 솟는물 강같이 흘러 온 천하 만국에 다 통하네. 빈부나 귀천에 분별이 없이 다 와서 쉬고 또 마시겠네. 생명수 샘물을 마신 자마다 꼭 다시 마르지 아니하고 속에서 솟아나 생수가 되어 영원히 솟아 늘 풍성하리.
이 샘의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 수정비까지 늘 맑도다. 어린 양 보좌가 그러리 되어 생명수 샘이 늘 그치지 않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4장 19절부터 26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4장 19절부터 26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 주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1절부터 봐야 하는데 길어서 뒷부분만 읽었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에 많은 사람들을 만나시고 그들과 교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교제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어떤 사람들과 교제하셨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30세 이전까지는 사적인, 개인적인 생애를 사셨습니다. 그런데 30세 이후에는 공적인 생애를 사십니다. 공적인 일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해서 사는 것을 말합니다.
공생애는 예수님이 30세 이후에 3년 동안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 인간이 사는 땅에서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치유하시며 하나님의 일을 하신 것을 말합니다. 이 공생애 기간에 우물가에서 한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를 나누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유대인 사회에는 소외되고 경멸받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은 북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 사람들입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사나운 앗수르 사람들과 결혼해서 태어난 혼혈인들을 말합니다. 유대인들은 이 사람들을 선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볼일을 갈 때에도 사마리아를 지나갈 일이 있으면 사마리아를 피해서 지나갑니다. 길이 멀더라도 돌아서 갑니다. 이렇게 무시하고 경멸해서 상종하지 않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어느 날 예수님은 갈릴리를 가시려고 하십니다. 갈릴리는 예수님의 주요 사역지이지요. 예수님은 유대에서 갈릴리로 가시기 위해서 길을 선택하시는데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가는 길을 선택하십니다. 보통 유대인들은 이 길이 빠른 지름길이기는 하지만 애용하는 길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가기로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만든 장벽을 허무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에 일부러 들러서 수가라 하는 동네에 6시쯤 도착했습니다. 유대 시간으로 6시는 우리나라 시간으로 정오 12시를 말합니다. 해가 가장 뜨거운 시간이죠. 거기에는 야곱의 우물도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동네에 먹을 것을 사러 가고 예수님은 피곤하셔서 우물 곁에 앉아 계셨습니다. 이때 우물가에 물 길러 오는 사마리아 여자가 있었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이 시간에 물 길러 오지 않습니다. 모두 정오 12시를 피해서 나옵니다. 해가 좀 누그러지는 시원해지는 시간에 물을 길러 나오죠. 그런데 이 여인은 어떤 사연으로 해가 가장 뜨거울 때 물을 길러 나온 것입니다. 이 시간에 온 이유는 사람들이 없는 시간을 일부러 피해서 일부러 피해서 오는 것이었습니다. 이 시간에는 사회적으로 버림받은 사람들이 물을 길기 위해서 나오는 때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에는 사람들과도 부딪히지 않습니다. 이 여인을 흉보며 수근수근대는 그 힘든 소리를 듣지 않아도 되는 시간이지요.
예수님은 그 여자에게 먼저 대화를 시작하십니다. 이것은 당시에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유대인은 사마리아인과는 민족적인 배경으로 인해서 상종을 하지 않기 때문이죠. 이 여인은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이것은 이런 말이죠. 당신은 내가 사마리아인인 걸 모르시나요? 이 여인은 자신이 유대 사회에서 버려진 존재임을 알았던 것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대화를 계속 이끌어 가시고 친근한 말을 건네시며 자연스럽게 개인적인 이야기로 다가가십니다. 대화의 시작은 물에 관한 얘기로 시작을 했지만 어느덧 대화는 영적인 목마름으로 이어졌고 이 목마름은 하나님만이 해소할 수 있다는 진리로 이어졌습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이 결혼을 6번이나 한 것도 아셨습니다. 여인이 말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보여주신 것이지요. 이 여인은 깜짝 놀라서 고백합니다. 당신이 어떻게 나를 아시나요? 어떻게 아십니까? 당신은 선지자이시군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이 일로 사람들에게 비난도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피했지요. 꼭 필요한 물은 안 먹을 수 없으니까 아무도 없는 시간에 기르러 다니면서 말이지요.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처럼 이 여자를 비난하지 않으셨습니다. 비난하지 않고 대화를 이어가십니다. 예수님의 대화 방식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나타납니다. 어떻게 나타날까요? 비난하지 않으시고 말을 하기보다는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이십니다. 말을 들어주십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을 잘 들어주시자 예수님을 선지자로 알게 된 이 여인은 이제 아쉬운 마음을 스스로 자발적으로 표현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했는데, 그렇게 이 산에서 예배를 했는데 유대인들은 예배할 곳이 이곳이 아니라고 예루살렘에 있다고 합니다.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나도 예배하는 곳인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지요. 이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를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자기에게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진리를 가르쳐 주시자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진리를 전하는 선지자쯤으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자기가 마음 깊이 소망하고 있는 말을 또 말합니다. 사마리아인으로 태어나서 어이없게도 어쩔 수 없이 받게 되는 차별도 그분이 오시면 공평하게 공평하게 해결해 주실 거라 기대했던 그의 소망을 드러냅니다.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압니다. 그분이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것입니다. 메시아가 모든 것을 바르게 잡으러 오실 것이다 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 메시아를 고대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자신이 메시아이심을 드러내십니다. 내가 그라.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알자마자 물동이를 버려두고 달려갑니다. 자신이 피했던 사람들에게로 이제는 스스로 달려갑니다. 우리가 고대하던 메시아를 봤다고, 만났다고, 그 구원자가 우리 동네에 오셨다고 말이지요. 전도하러 갔습니다. 선교하러 갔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더 이상 예배가 지리적 위치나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특정한 민족이나 성별에도 구애받지 않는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구원의 문은 모든 죄인에게 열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여인에게뿐만 아니고 우리 같은 죄인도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시간이나 장소에 국한 없이 영과 진리로 어디서든 누구든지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마음만 있으면 예배할 수 있습니다. 정성스러운 중심만 있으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3년 우리 모두가 이 은혜를 따라 성전 예배는 물론이고 우리의 삶으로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은택을 누리는 예배에 승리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성전 예배는 물론이고 삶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크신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받은 우리들 이제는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과 대면하는 축복을 누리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2023년 우리 교회를 축복해 주시고 부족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모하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고 영광받아 주시옵시고 부흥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에 세우신 담임 목사님과 부교역자들과 함께 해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해 주시며 시마다 때마다 교훈해 주시옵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송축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육신의 질병으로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특별히 고순석 안수 집사님과 함께 해주시고 주의 능력으로 건강을 회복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고통스러운 중에도 마음의 중심이 환경에 영향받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그런 은혜를 주셔서 평강으로 기쁨으로 하나님 보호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육신의 약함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능력을 맛볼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도 노은중앙교회 성도들을 기억해 주시고 한 가정 한 가정마다 한 심령 한 심령마다 늘 새 힘 주시고 주의 도우심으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 네 분의 선교사님들과 함께 해주시고 오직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귀하고 능력 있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새벽에도 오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사오니 하나님 임재해 주시고 소원과 기도 제목 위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